흐야 빠! 흐야 빠! 아, 이 그라가스가 그냥 딜이 음해무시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티모 죽었다. 우리 커여운 티모 누가 죽였냐? 뭐. <laughs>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최근에 이제 영리한 사냥꾼 룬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버프를 받았냐면 기본 가속이 10에서 20으로 2배 증가하고 스택당 스킬 가속도 5에서 6으로 스택당 1씩 추가가 됐는데 최대 가속이 30에서 50으로 늘어났어요. 이게 패치가 되면서 영리한 사냥꾼의 value가 상당히 올라갔고 그로 인해서 많은 챔피언이 득을 봤는데 룬 중에서 포식자 룬이 유일하게 영리한 사냥꾼의 영향을 받는 룬인데 이 두 개가 가장 잘 어울리는 챔피언이 뭘까 하고 찾아보다 보니까 요즘 그라가스가 굉장히 핫합니다. 그라가스는 포식자와 영리한 사냥꾼 두 개 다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거기에 플러스 마법공학 교류발전기라는 아이템이 아이템 쿨 타임이 40초인데 이것도 영리한 사냥꾼으로 줄고요. 밤의 수확자가 챔피언당 개별 쿨 타임이 40초인데 이것도 영리한 사냥꾼으로 둘 다 24초까지 줍니다. 거기에 조냐가 쿨 타임 120초에서 80초까지 40초가량이 줄고요. 그런 식으로 따졌을 때 밤수, 조냐, 포식자, 지평선까지 가게 된다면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오늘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큰일 날 뻔했죠?
퍼스트 블러드.
와, 근데 진짜 빠르진 않다. 아무리 높게 펴주려고 해도 빠른 속도는 아니다, 확실히. 내가 못하는 걸 수도 있지만 이런 거 보면 제드가 얼마나 사기치는 거야. 이미 바위게 먹고 있어야지. 저 지금 그부가 먹는 것처럼. 응? 어딜 3렙짜리가 금방지게. 개운거 아니긴 한데 뭐 딜갱이 됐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좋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응?
적 더블 킬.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러로서 굉장히 어려운 선택지네요. 이거 어딜 키워야 되나? 어? 판정 신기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맞았지롱. 아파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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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기가 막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호!
제압되었습니다.
점점 그라찌찌가 익숙해지고 시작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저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하는 음식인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응애. 그러지마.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먹으면 안 될까요? 아하. 아. 아. 멀리 날아가네. 야, 죽여! 아니야! 살려줘! 아니야, 야, 죽여! 어디 갔어? 아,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 아, 근데, 야, 넌 좀 깝친다? 어디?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이런 개새끼가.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슝!
포탑이
자식아!
엔마님 방송 자주 와서 그런지 목소리만 잘생기신 것 같아요.
촤! 조용히 하세요! 아, 1,000원! 너무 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빙이 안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걔도 맛있는데. 아유, 뚜벅이들. 아유, 뚜벅이들. 아유. 니달리가 저거 벽하고 호로록 넘을 때 동안 니들은 뭐했냐? 안 되겠어. 이걸 가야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흐야! 빠!
처치했습니다.
흐야! 빠! 아, 이 그라가스가 그냥 딜이 음해무시하네. 이거 라인 맛있겠다. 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 뇌절일지도 모르지만 이미 나는 멈출 수 없는 폭주 기관차. 안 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안 보여. 뭐야? 어디 갔어? 오, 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흐아!
제압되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조냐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가자, 찌찌야. 에이, 모르겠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뭔 딜이야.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못 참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못 참아. 넌 뒤졌어. 아, 이거 못 참아, 못 참아. 여기에 데캡까지 뜨면은 진짜 공만 던져도 다 죽겠는데? 호로록?
제압되었습니다.
어, 우리 티모 죽었다. 우리 커여운 티모 누가 죽였냐? 뭐? <laughs> 강타로 죽이려 그랬는데 실수했네. 이거 그냥 휙 하고 던지면 뭐 하나 죽지 않을까요? 휙? 버섯? 자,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나가용! 하! 얘 지켰다! 아! <laughs> 내 매사이.
처치했습니다.
나 못 참아. <laughs> 나 못 참아. 영사효율 받으려면 조냐 가는 게 맞는데, 아, 이게 극딜이 재밌네요. 사람 하나 안 지나가나. 여기 야스오 있니 혹시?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질 수도 있는데 사실 어느 정도는 범인은 내가 맞긴 하거든? 하지만 전 인정할 수 없어요. 내가 너무 밀린다 싶으면 좀 던지는 성향이 있어서. 아, 이거 근데 판정이 되게 신기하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장막에 부딪히면 술통이 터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정이 되게 신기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살렸어!
오! 와후! 돈 많은 거 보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오, 거의 이렐리아인데. 아수가 좋아. 우후! 우후! 존나 세 뭐야? 빵. 그냥 다짜고짜 돌 넣어서 던져봐야겠다 궁극기. 야, 가져라. 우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근데 사실상 알리 궁이네요. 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보여주나? 그의 설계 홋숏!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진듯 키키. 아무튼 근데 재밌었습니다. 아, 그라가스 재밌네. 사실상 영사로 쓴 거는 포식자밖에 없는데 원래는 조냐까지 쓰는 거니까. 아, 잘 놀았다. <laughs>